1919년 3월 18일 이강우, 김재화, 권채근, 박진환, 박용근, 강상호 등과 함께 진주의 독립만세 시위운동을 주동하였다. 그는 3월 1일 서울에서의 독립만세운동 소식을 전해 듣고 진주에서도 만세 시위운동을 전개할 것을 결심하고 같은 마을의 애국 청년들과 함께 구체적인 거사 방법을 논의하였다. 그리하여 이들은 먼저 3월 10일경 독립선언서와 격문을 만들어 비밀리에 배부하면서 인근 각면의 유지와 민중을 규합해 갔다. 이때 그는 김재화, 박진환과 함께 각 사회단체를 찾아다니며 독립만세운동에 동참할 것을 권고하였다. 3월 18일 오후 1시경 그는 시위군중과 함께 애국가를 제창하며 독립만세 시위행진을 전개하였다. 이때 일본 헌병과 경찰이 소방대까지 동원하여 시위행렬을 저지, 해산시키기려 하였으나 뜻대로 되지 않았다. 그러자 일본 군경은 주동 인물들에게 잉크를 뿌려두었다가 그것을 증거로 하여 그날 저녁부터 체포하기 시작하였다. 그는 이때 체포되어 대구 복심법원에서 징역 3년형을 받고 옥고를 치렀다.